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난조우 아금문견득수시 원해열애진실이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법회인유분 제일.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육구 기수국 고독원 여대 비구중 천이백오십 인구 이시세존 칙시 차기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을 수이발 세족이 부자이자 선영기청분 제이. 시장로 수보리 제대 중중 죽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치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유세존 열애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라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운하주운하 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열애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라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대승정종분 제삼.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인 무여열반 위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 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무주분 제사. 부처 수보리 보살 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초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호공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호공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흥 여서교주 열이실견분 제오. 수보리 어유나 가이 신상견여래부 부야세존 불가이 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 제상비상 즉견여래. 정신희유분 제육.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애 멸후 후 오백세 유직의 수복자 어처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성근 이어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정신자 수보리 여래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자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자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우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항비법. 무증무설분 제칠. 수보리 어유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유소설법야. 수보리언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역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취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이자 일체연성 개의무이법 이유차별. 의법출생분 제팔. 수보리 어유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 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사구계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급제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일상무상분 제구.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시념 아득수다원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입 불입색성향 미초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음 능작시념 아득사다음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사다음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다음. 수보리 어유나 아나음 능작시념 아득아나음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아나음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명아나음. 수보리 어유나 아라한 능작시념 아득아라한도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실무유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시념 아득아라한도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무쟁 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아라한. 세존 아부작시념 아시이욕아라한. 세존 아약작시념 아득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호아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호아란나행. 장엄정토분 제십. 불고수보리 어유나 여래석재 연등불서 어법 유소득부 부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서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장엄불토부 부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불고수보리 제보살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유인 신여 수미산왕 어이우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무위복승분 제십일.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아 어의운하 시제항아사 영위다부. 수보리 언심다세존. 단재항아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험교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 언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예 등 위타인설 이차복덕 승전복덕. 존중정교분 제십이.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국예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응공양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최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제자. 여법수지분 제십삼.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운하봉지. 불고수보리시경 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시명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 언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시명미진 여래설 세계 비세계 시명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이 삼십이상 견여래부 부야세존. 불가이 삼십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삼십이상 즉시비상 시명 삼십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양하 사등신명보시 약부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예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상적멸분 제십사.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어치 체루비의 이백불원 희우세존. 불설여시심심경전 아종성례 소득계한 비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 시고 여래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위난 약당래세 후 오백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 즉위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일체재상 즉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포불례 당시시인 시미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제일바라밀 시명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석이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어 왕석 절절지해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과거 오백세 작인욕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발라뇽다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촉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심불응주색보시 수보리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시 진어자 실어자 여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소득법 차법 무실무허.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임함 즉무석연. 약보살 심불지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각명조 견종중세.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허차경 수지독성 즉위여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지경공덕분 제십오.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보시 후일분 역이항하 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인 문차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언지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성 광의인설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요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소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탁 개음공경 장래유여 이자양 이상기처. 능정업장분 제십육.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약유인 경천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안영가거 무량 아승지가워 연등불전 득치 팔백 사천만억 나요타 제불 실계공양 승사무공가자. 약부유인 어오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화소 공양 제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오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허규인문 심즉강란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이 불가사의 가보역 불가사의. 구경무아분 제십칠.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운하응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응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무유일중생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수보리 어유나 여래어 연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부. 부야세존. 여아의 불소설이 불어 연등불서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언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어시중 무실무허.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운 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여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위비대신 시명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엄불토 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명 진시보살. 일체동감분 제십팔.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유간부 여시세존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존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아중 소유사 유여 시사등항아 시제항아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 영희다부 심다세존. 불고 수보리 이소국토 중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 제심 계위비심 시명위심. 소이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법계통화분 제십구. 수보리 어유나 약유인 만삼천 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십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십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거 여래설 득복덕다. 이색 이상분 제이십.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부야세존 여래불웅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시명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가의 구족제상견부 부야세존 여래불웅이 구족제상견. 하이고 여래설 제상구족 즉비구족 시명제상구족.
비설소설분 제이십일. 수보리 여물위 여래작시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시념 하이고 약인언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회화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시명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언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시명중생. 무법가득분 제이십이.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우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정심행선분 제이십삼. 부처 수보리 십업평등 무유고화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서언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시명선법. 복지무비분 제이십사. 수보리 약 삼천대천 세계 중소유제 수미산항 여시등 칠보치 유인지용보시 약인 이차반야바라밀경 내지사국의 동수지독성 위타인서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소불능급. 하무소화분 제이십오. 수보리 어유나 여등무리 여래작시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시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 중생 여래도자 여래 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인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시명범부. 법신비상분 제이십육. 수보리 어유나 가이 삼십이상 관여래부 수보리언 여시여시 이삼십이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삼십이상 관여래자 전련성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의 불소설이 불흥 이삼십이상 관여래 이시세존 이설개언 약이색 견하 이음성구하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무단무멸분 제이십칠. 수보리 여약작시념 여래불이 구족상고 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막작시념 여래불이 구족상고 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시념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시념 하이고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오법 불설 단멸상. 불수불탄분 제이십팔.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아 사등세계칠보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 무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구 수보리 백불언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착 시고설 불수복덕.
위의적정분 제이십구. 수보리 약유인원 여래 약래약거 약자약아 시인 불회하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고명여래. 일합이상분 제삼십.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 대천세계 쇠미진 어이우나 심의진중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약시미진중 실유자 불측 불설 심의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무지인 탐척기사. 지견불생분 제삼십일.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유나 시인야 소설이 부야세존. 시인불의 여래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어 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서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응하비진분 제삼십이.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 아승지 세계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어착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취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위법 여몽환부영 여로영여전 응자여시간. 불설시경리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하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